인형 뽑기 같다.
깜빡깜빡.
사람이 약간 보인다.
근데 딴 사람 시력 해줘. <laughs>
렌즈는
음이야, 이제 잘 보이니까 공부 열심히 하는 일만 남았네.
어?
들었잖아. <laughs>
헬로, 음이유니. 안녕. 여러분, 제가 원래 시력이 진짜 안 좋거든요. 그래서 드림렌즈를 꼈었어요, 지금까지.
지금 음이가 드림렌즈를 산 지 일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안 보인다고.
네.
드림렌즈가 굉장히 비싸거든요. 저게 한 백만 원 정도 해요. 굉장히 고가의 렌즈라서 그냥 일반 소프트 렌즈로 이번 기회에 좀 바꿔보려고 하거든요. 안경을 껴도 되긴 하는데 엄마는 너무 어린 나이에 안경 끼는 건 비추거든. 왜냐면 얼굴 옆에가 엄청 눌려요.
그리고 제가 안경이 맞는 얼굴이 아니에요.
완전 어제 아빠 거 꼈는데 완전 더 못생겨.
안경 끼면 진짜.
나 음이랑 절교할 뻔했어 어제.
나 원래 절, 절교한 거 아니었어요, 우리?
렌즈 네 돈으로 사 그럼.
알았어, 미안해. 우리 다시 친해지자.
친해지자. <laughs> 이게 드림렌즈가 자는 동안 이 각막을 눌러주는 렌즈여가지고 어, 정확한 시력을 위해서 음이가 지금 한 삼 일 정도 렌즈를 안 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안경 대신에 어, 소프트 렌즈를 사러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
넹.
소프트 렌즈 잘 낄 수 있겠지? 드림렌즈도 껴봤으니까.
당연하지. 내가 몇 년을 꼈는데.
이거 끼면은 눈 잘 건조해져서 관리 잘해야 돼 너.
그래?
어.
그래도 편할 것 같은데.
한번 껴보자고.
이런 것도 안 어울려나.
안경테도 예쁜 거 많네.
인형 뽑기 같다.
깜빡깜빡. 수치상 그런 걸 수도 있는데.
근데 엄청 안 보인다고 막.
네.
껴보지 마. 못생김. 아, 못생김. 그래도 생각보다 완전 나쁘진 않다, 그지? 음이가 지금 한쪽이 마이너스 삼 점 오, 한쪽이 어, 사.
점 오. 마이너스 사.
그렇대요. 시력이 마이너스래요. 하나도 안 보여요.
사람이 약간 보인다.
근데 딴 사람 시력 해줘. <laughs>
어, 가능한 렌즈는
싫어.
이거 껴봐, 이거 껴. 아, 당장 벗어.
껴봐.
어, 이건 잘 어울린다.
아, 뭐?
오른쪽으로
렌즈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이럴 바엔 그냥 드림렌즈 산다고. <laughs> 빨리 집에 가서 렌즈 한번 껴보자.
그래. 고고! 맞아, 집으로.
아, 갑자기 또 왜 오빠하고 난리야. 야! 아, 창피해. 자, 렌즈를 끼러 들어가 봅시다.
네.
음이가 좌우 도수가 달라서 렌즈를 두 통이나 샀습니다. 두 통이나.
아, 두통. 일단 렌즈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깠어, 깠어.
음이가 산 거는 구십 일용이고요. one day예요. 하루하루 갈아 끼는, 새 렌즈 끼는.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요.
음.
이것도 좌우. 이게 도수가 달라서 표시 잘 해놔야 돼. 오른쪽, 오른쪽,
갈수록 글씨.
<laughs> 오른쪽. 왼쪽도 똑같이 이름 써줄게요.
웬.
왼. 써놨으니까 오른쪽 왼쪽 안 헷갈리겠지, 음이?
음.
이렇게 한 칸에 렌즈가 들어있는 거예요. 요거 하나가 하루 쓰는 거.
음.
소프트 렌즈를 낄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, 눈에 눈물 넣어주기. 눈을 촉촉하게 만들어줘야 합니다.
눈물?
오른쪽 왼쪽 순서는 상관없다. 눈이 촉촉해졌나요?
네. <laughs>
<laughs> 자, 그럼 할 게 이제 손 씻기. 거품에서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.
음.
렌즈를 열면은 음이 렌즈 투명 렌즈이거든요. 서클 렌즈 아니고 그냥 투명 렌즈라서 이렇게 잘 안 보여요.
할 수 있겠지?
잘할 수 있어.
할 수 있을 거야.
화이팅 화이팅. 아, 머리까지 왜 말하고 그냥 해.
대충.
뭘 그렇게 비장하게 한다고.
뻔뻔스러운.
살, 살짝 집어야 돼. 너 세게 집으면 찢어진다. 싹 넣어줘. 안 됐죠? 다시.
뭐야? 아니, 내가 잘 못 끼는 건 맞는데 처음 끼는 거잖아.
맞아, 너 잘 못 껴 지금. 아니, 이거 드림렌즈보다 끼기가 쉬운데 왜 못 끼지? 싹 눈알을 만져. 어때? 어, 잘
아, 따가워.
보여. 응.
어, 됐다. 이제 오른쪽 다 켜서 왼쪽 한번 껴볼게요.
쓱 눈 만져주고.
오, 잘 보여.
엄청 잘 보이지? <laughs> 어떤 거 같아? 신세계지?
응, 왜 이렇게 잘 보여?
어, 눈의 그 느낌은 어때?
느낌? 어, 그냥 그래. 약간 조금 시원한 정도?
잘할 수 있어. 이제 정리하셔야죠. 정리, 정리하고 가셔야죠. 정리. 빨리 정리하세요.
어,
뭐든지 뒷정리가 중요한 겁니다.
올 때 오래간만에 탕후루랑 에그타르트 사왔어요. 다 제 거예요.
잘 보여? 잘 보여서 기분 좋아?
응. 아니, 완전 잘 보여. 로제야, 이제 로제 엄청 잘 보이지?
로제 예쁜 것도 잘 보이겠네.
진짜 완전 잘 보여. 저기 있는 곳까지 다 보여.
음이야, 이제 잘 보이니까 공부 열심히 하는 일만 남았네.
어?
들었잖아. <laughs> 좋아? 이렇게 멀리서도 티비를 볼 수 있다니 좋지.
아, 뭐하냐.
비키래 너.
어, 너무 잘 보여서 좋아.
신세계지?
응. 제가 이제 잘 거라서 렌즈를 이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는 끼는 것보다 빼는 게 더 어렵던데.
렌즈 빼주세요. 꼬집듯이 싹 벗겨내. 껍질 벗기듯이. 아, 굿이야. 음이 렌즈는 one day라서 끼고 이제 빼면은 바로 버리면 되거든요. 근데 일반 one day 아닌 렌즈는 식염수에 담아서 보관을 해줘야 됩니다.
렌즈 빼기 끝. 아, 진짜 일도 안 보여.
음이 오늘 드림렌즈에서 소프트 렌즈로 바꿔봤는데 어땠어?
아, 근데 좀 더 나은 것 같아.
그래?
응. 근데 어, 어, 더 잘 보여.
더 잘 보이지? 드림렌즈 꼈을 때보다.
그런데 약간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.
친구들이 왜 안경 안 맞추고 렌즈 끼냐고 또 많이 물어볼 것 같은데 엄마가 안경 끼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왜냐면 안경을 너무 어릴 때부터 끼면은 이제 여기 옆에가 많이 눌려서 얼굴 모양이 좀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음이 언니는 어릴 때 안경을 안 끼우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.
네.
렌즈 너무 비싸.
응.
드림 렌즈도 비싸고 one day 렌즈도 비싸고.
여러분들도 눈 시력 안 나빠지게 조심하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